맨토라의 비법으로 내신, 수능까지 단 하나의 수학 공식 없이 수학을 정복하겠습니다. 개념원리 중등수학 1학년 2학기 문제 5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처럼 middle point라는 표현을 써. 중점. M은 선분 AB의 무슨 점? 중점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아, 이 녀석을 내 제자들은 수학적 기호로 썼으면 좋겠어요. 자, 기역을 읽겠습니다. 기역 잘 읽는다, 잘 봐. 기역에서 읽는 건 AM 거리랑 BM 거리를 몇 별로 잡으면 좋을까요?
별 1.
그렇지. 2별로 둘까요? N에 집중해 보세요. N. 점 N은 선분 BM의 뭐래요? 중점이라고 했잖아. 맞지? 아, 선분 BM의 중점이야. MB의 중점이라고. 그럼 잘 봐. 아니, 좀 전에 BM 거리를 2별로 뒀잖아. 그런데 여기서 MN 거리랑 MB 거리는 어때요?
같아요.
같다고 했네. 니은을 내 제자들을 수학으로 표현해야 돼요. MN 거리랑 그러면 BN 거리는 몇 별?
별 4.
그렇지, 1별이죠. 이거 절반이잖아요.
아,
아, 초록색 거리가 2별이니까 2별을 2로 나눠보세요.
절반이에요.
얼마가 돼요?
1별.
그렇지, 별이 되는 거예요. 보라색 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왜 처음에 초록색을 2별로 잡은지 알겠지? 이해되나요? 오케이. 자, 갑니다. 자, 문제 봅니다. 쌤이랑 MB 거리는 다시 읽어볼게요. M에서 B까지 거리는 A에서 B까지 거리의 몇 배?
왜?
2분의 1배. 맞죠? 그죠? 그런데 AB 거리가 얼마랬어요? 문제 한번 보세요. 이만큼 거리를 8이랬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8은 4가 되는 거예요.
8. 4.
Good job. One more time. MN 찾아보세요. 눈도 깜빡이지 말고 MN 찾아보세요. M에서 N까지 거리는 MB 거리의 몇 배?
2분의 1배.
2분의 1배. 그런데 MB 거리는 우리 위에서 했잖아. 얼마라고 했어요?
별.
여기다가 MB 우리 1번에서 계산했잖아요.
아, 4.
4라고 했네. 그럼 2분의 1 곱하기 4는 Good job.
2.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각이라는 것은 도형입니다. 우리 초등 수학할 때도 했었어요. 한자로 적을 건데 굳이 몰라도 됩니다. 이렇게 뿔각자라는 표현을 씁니다. 영어로 horn point. 선생님 아이디가 horn이거든요. HORN. 이게 뾰족 만나는 각 이런 표시합니다. 알았지? 오케이. 각이라는 것은 그림 한번 보세요. 어떤 점이 한 점이 있어요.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점이라는 것은 위치를 표현하는 거라 했다, 그지? 오케이. 쌤이 점을 이렇게 동그라미처럼 한다고 해서 이건 도형이 아니다. 점은 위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한번 보세요. 반직선 OA 찾았나요? 이건 반직선 OA 이렇게 썼었죠. 맞죠? 반직선 OB 표현했었죠. 반직선 OA와 반직선 OB 이 두 선분으로 둘러싸인 이 자체를 도형, 다시 말하면 각이라는 표현을 써요. 알았지? 하나만 더 그으면 뭐가 될까? 잘 보세요. 선생님이 요렇게 한번 다시. 만약에 이렇게 되면 우리 뭐라 부르지? 이걸 뭐라 부르지?
직삼각형.
그죠? 삼각형이라는 표현을 쓰죠. 맞죠? 그래서 수학은 정의가 있단다. 각의 정의 이거예요. 그래서 각의 기호를 표현할 때는 요거 읽을 때는 각 AOB 같이 읽어볼까요? 각 AOB 또는 같이 읽어보자. 각 BOA, 각 A. 보통 이제 고등수학에서는 이걸 알파라는 표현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그리스 문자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돼요. 자, 지금은 중학교 과정에서는 그리스 문자를 안 쓰고 각 A, 각 O, 각 BOA, 각 AOB라는 표현을 쓰고 또 나중에 되면 시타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각의 크기를 표현할 때는 잘 보세요. 각 AOB에서 꼭지점 A를 중심으로 OA가 OB까지 회전한 양, 이 녀석이 우리가 우리 초등 수학할 때 배웠던 원주율, 업그레이드 되면 라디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지금 몰라도 됩니다. RADIAN 줄여서 RAD, 라디안이라는 표현을 쓴다. 그래서 원주율, 초등 4학년 때 배웠던 원주율 정의가 왜 3.14 땡땡땡 라디안이 되는지를 반드시 선생님한테 배우세요. 그리고 평생 기억하세요. 기본 정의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거야. 알았지? 다 설명해 줄게. 자, 그래서 각의 크기를 표현할 때는 규칙이 있어요. 꼭지점을 반드시 어디 쓴다? 가운데 꼭 써야 돼요. 각 AO, 아, O가 반드시 가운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알았지? BOA, AOB. 알았지? 약속이다. 그래서 각 AOB를 읽을 때는 이렇게 읽는다. 그 다음 각 AOB는 도형으로서 다시 얘기합니다. 도형입니다. 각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그 각의 크기를 나타내기도 한다는 거. 적어둘까요? 데스티니, 정의라는 표현을 씁니다. 중요합니다. 각은 도형이기도 하지만 책에 적으세요. 각은 도형이기도 하지만 그 각의 크기를 나타낸다. 적어두셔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각 AOB 크기가 80도이면 아, 수학적 기호로 이런 표현을 써요. 자, 초록색으로 써줄게. 각 AOB equation 80도라고 씁니다. 도 안 붙이면 안 된다. 도를 우리 위첨자로 붙이는 거야. 오른쪽 그림 한번 보세요. 오른쪽 그림. 자, 이것도 필기 한번 할까? 다섯 번째 필기하세요. 양의 각의 크기는 시계 반대 방향 으로 한다. 필기하세요. 양의 크기는, 양의 각의 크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다라는 게 정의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적을게. 이거 필기하세요. 음의 각의 크기는 시계 방향으로 한다라는 게 뭐다? 정의다라고 필기하세요. 각을 어떻게 분류하는가에 대해 있어. 분류라는 건 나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크게는 자, 세 가지가 있습니다. 평각, 직각, 예각, 하나 더 둔각까지가 있어요. 잘 보세요. 평각은 한자로 평평한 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 책상 한번 만져보세요. 이 각은 몇 도일까요?
180.
그렇지. 이것도 가상의 점을 한번 찍어봐. 손가락 들어 책상을 딱 집어보세요. 책상을 딱 눌렸을 때 여기 기점에서 반직선 OA 찾아보세요. 반직선 OA, 반직선 OB 두 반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몇 도?
180.
그렇지. 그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설명할 때. 알겠지? 그 말을 책에 적었으니까 뭐 굳이 안 읽어도 되겠죠? 그래서 나는 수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제자들도 이렇게 수학으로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평각을 표시할 때는 점을 한 개 찍어 O라 잡고 반직선 OA 잡아. 맞죠? 반직선 OB를 잡아. 그랬을 때 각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한글 이거 말고 내 제자들 이렇게 표현하세요. 필기할까요? 각 AOB 이렇게 표현하세요. 이게 평각의 정의다. 한글 안 쓴다. 자, 필기해. 그림 옆에다가 바로 표시하세요. A 잡고요. O 잡고 B 잡아. 그래서 각 AOB를 무슨 각? 평각. 됐죠? 자, 직각 표시 한번 보세요. 영어로 라이트 앵글이라는 표현을 쓰게 된 똑바른 각, 라이트 앵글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제 보통 이제 R이라는 표현을 많이 보게 될 거야. 알았지? 이건 똑바른 각. 이거 보세요. 자, 이것도 필기하세요. 이 점은 O로 잡고 반직선 OA 잡아봐봐. 반직선 OB 잡아봐봐. 이 크기 다시면 각 AOB 크기를 무슨 각? 직각이라는 표현을 쓰고 수학적 기호 한번 봐봐. 이렇게 마치 직사각형 딱 그려놨지, 그지? 이해되시나요? 이 표시가 있으면 무슨 각이라고요?
직각.
직각이라는 표현을 쓴다. 예각에 밑줄 그으세요. 예각도 참 중요한다. 한자는 안 적겠습니다. 예리한 각을 예각이라는 표현을 쓴다. 너네들 샤프 한 들어보세요. 샤프 끝이 어떻게 돼요? 뭐라고 불러 이걸? 아, 예리하다라는 표현을 쓰지. 안 그래요? 예리한 각, 무슨 각? 예각은 이 예각 크기는 이것도 점을 찍을까? 이번에는 P로 바꿀게. 이 점 반직선 OP, 반직선 OQ 잡아봐봐봐. 그랬을 때 각 POQ 크기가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을 때 무슨 각? 예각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둔각 한번 볼게. 누가 봐도 둔자는 한자로 뭘까요?
그렇지. 둔하다, 둔이라는 표현을 쓴다. 둔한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지. 누가 봐도 예리한 사람, 아주 날카로운 사람이 있는 반면 아주 둔한 사람이죠. 둔각은 90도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각이에요. 이 교점 역시 O로 잡고요. 이번에는 R, S로 잡을까? 설명하란다면 오케이. 각 ROS 크기가 90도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아. 이 크기를 둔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설명할 수 있겠죠?
네.
한글 말고 선생님 한글 하는 사람이 아니다. 이 오른쪽 그림이 뭐예요? MATH 수학입니다.
넷.
자, 볼까? 우리 교점, 저번 시간에 했었던 수업했던 것 중에 교점이 뭐였지? 어? 선생님 했었잖아? 교각 말고 교점이 뭐였어요?
지나가는데 딱 그 겹치는 선.
그렇지. 두 직선. 맞죠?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뭐라 부른다? 교점이라 불렀지. 교점, 여기서는 교점을 쌤 뭐라 잡아줄까?
중간.
오케이, 이 점을 그냥 뭐랄까?
O.
O라 잡을까요?
네.
보이죠? 그럼 생기는 각은 몇 개 있어요? 응?
네 개.
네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잘 보세요. 마주보고 있는 각을 우리는 뭐라 불렀냐면 마주보고 있는 맛. 이렇게 같이 읽어볼까요? 막꼭지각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면 너네들이 컴파스만 각도기만 있으면 자만 있다면 요 각 B를 측정할 수 있겠지.
네.
만약에 각 B가 120도가 나왔어. 그럼 어디가 반드시 120도일까요?
D.
그렇지. 각 B랑 각 D는 항상 같다는 게 적으세요. Experimental formation, 경험식이라는 표현을 쓴단다. 각 B와 각 D는 항상 같다는 걸 발견한 거예요. 사람들이 발견해서. 그리고 어디와 어디가 막꼭지각일까요?
A, C.
그렇지. 각 A랑 각 C도 항상 막꼭지각, 크기가 같다라는 것을 경험적으로 찾아냈습니다. Experience formation, 경험식이라는 표현을 쓴단다. 그리고 그 막꼭지각의 성질은 같이 읽어볼까? 시작! 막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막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
알겠지? 다시 우리 교점 했었지. 교점은 뭐였지? 내 제자들 설명해 볼까요? 다시 한번 똑같은 내용이다.
이거 살짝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이거 교선이구나.
쌤 설명해 줄게.
교점.
직선 CD 찾아보세요. 직선 CD, C에서 D를 연결한 쭉 연장, 쭉 이어진 선분 있죠?
중앙. 네.
직선이라 부릅니다. 선분 AB 말고요. 직선 AB 찾아보세요. 직선은 무한히 쭉 연장되지. 그 두 직선이 한 점을 만나는 거예요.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 만나서 생기는 각이 몇 도? 또 몇 도랬지? 그렇지. 90도일 때 수학적 표현으로는 뭐 한다? 읽으면 두 직선 CD와 AB는 뭐 한다? 직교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다시 두 직선 CD와 AB는 교각이 직각일 때, 다시 one more time. 두 직선 AB와 CD가 교차된 각이 뭘 때? 직각일 때 이 두 직선은 어떤 관계에 있다? 직교한다는 수학적 표현을 쓰고, 자, 박스. 내 제자들 이쁜 박스 필기도 하는 것이 기술이다. 여기 이 제일 중요한 이것만 나옵니다. 수학에서는. 직선 AB와 맞지? 이거 보이나요? 어떤 표현을 쓰냐면, 한 번 더 적어줄게. 직선 AB와 직선 CD는 수학적 표현으로 이건 이 녀석은 뭐다? 직교한다라는 표현을 쓴다. 수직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요거랑 다르다. 요철 요자랑 다르다. 그래서 수직과 수선 중요합니다. 오, 수선도 새로운 용어가 나왔어요. 수선. 수선은 잘 보세요. 직교하는 두 직선은 서로 수직하지. 다시 직교하는 두 직선은 이 그림에서 CD 직선과 AB 직선은 서로 수직하죠. 그때 하나의 직선은 다른 직선의 무슨 선? 수선. 얘를 읽으라 한다면 선분 직선 AB는 다시 적어줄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직선 AB를 직선 CD의 무슨 선?
수선.
수선이라는 표현을 쓰고, 또는 직선 CD를 직선 AB의 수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렵진 않은데 낯설죠? 이건 낯선 거라서 내 제자들 조금 익혀보셔야 돼요. 이번 시간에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역시 고등수학까지 쭉 나옵니다. 알았지? 잘 봐나. 어떤 점 P가 있어요. 그죠? 이 점 P를 지나지 않는 직선 AB 한번 찾아보세요. 그림 찾았나요? 이걸 필기체로 직선을 보통 L이라는 표현을 많이 쓴다. 필기체로. 잘 봐. 그러면 점 P에서 직선 L까지 이르는 거리는 뭐라고 약속했을까요?
수선의 발.
Good job. 다시 점 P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 영어로 foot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발. 알았지? 수선의 발 H까지 이르는 거리를 다시 바꿉니다. 직선 L에서 자, 다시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파란색을 뭐라 부른다?
수선의 발.
수선의 발은 H고요. 수선의 발은 H고, 다시 읽어볼게요.
점과
이 PH를 읽으라 한다면 선생님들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점 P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까지 이르는 거리, 흔히 말하면, 다시 읽어볼까요? 자, 이거 수능에 나옵니다. 올해 수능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다시 읽어볼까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점과 점 P에서 직선 L까지 이르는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고? 점 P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 H 찾아보세요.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C도 아니에요. 맞지? 점 P에서 수선의 발에 내린 거리, 물 뭐라 부른다? 같이 읽어볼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영어로 difference, distance 다 같은 표현이다. 알겠지? 이 거리를 보통 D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D. 좀 이따 보여줄게. 고등수학 어떻게 나오는지. 알았지? 알겠지? 그럼 이제 같이 읽어볼게. 시작. 선분 PH는 점 P와 직선 L 위의 점을 이은 선분 중에서 가장 짧을 수밖에 없지.
는 짧다.
다른 말로 필기할까요? 자, 네 글자요. 최단거리. 자, 필기해 두세요. 최단거리라는 표현을 씁니다.